노후 상가주택 지하 방송사입니다. 이 노후 상가주택도 비만 오면 지하 벽과 바닥에서 누수가 되어 지하 방수사입니다.
했어? 조금 했어?
이 건물도 삼십 년 전에 건물 질 때 기초공사가 부실하여 지하 벽과 바닥에서 누수가 되고 있어요. 기초, 지하 기초 파일공사가 안되고 또한 균열 보강공사가 안되어
좀, 좀 전에 하는 거지. 너 영상도 다 한 게 있어?
이 번, 이 번에 계속 누수가 생겨 많은 피해를 입었어요. 주식회사 샘코리아는 엠비씨티비 생방송 오늘아침 엠비엔티비 특종세상 서울경제티비 출연업체로 십 년이 가도 이십 년이 가도 누수 없게 공사하는 주식회사 샘코리아입니다. 이 노후 상가주택도 이 번 지하 누수로 수천만 원 피해를 입었어요. 네, 주식회사 샘코리아는 엠비씨티비 생방송 오늘아침 엠비엔티비 특종세상 서울경제티비 출연업체로 십 년이라도 누수 없게 공사하는 주식회사 샘코리아입니다. 이 노후 상가주택도 타, 타업체에서 두 달 전에 공사하는데 계속 누수가 되어 수천만 원을 피해봤어요. 노후 상가주택 사모님이 수사 못해 저희한테 연락이 와 내집까지 꼼꼼히 지하 방송합니다. 엠비씨티비 생방송 오늘아침 엠비엔티비 특종세상 서울경제티비 출연업체 주식회사 샘코리아 지하 방송사입니다. 감사합니다.